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증언의 대상 되신 예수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증언의 대상이 되신 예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뭡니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가 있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마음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는 거죠. 아버지는 아들 예수님을 참되게 증언하셨다는 겁니다. 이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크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영생의 증언, 성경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의 논지를 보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와 성경이 말하는 증언의 핵심이며 증언의 대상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보니까 아버지의 증언을 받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인데요. 삼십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 보니까 특별히 삼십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인이 진짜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 요한의 증언을 살펴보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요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는요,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타나기 전에는 요한이 그 빛인 줄 알고 그 빛과 더불어 즐거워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을 보니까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아버지가 보내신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특별히 삼십칠 절 말씀이 뭡니까? 또한 나를 보내진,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성경의 증언의 대상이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삼십구 절 말씀 마지막 반절을 보니까요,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경이 바로 예수님을 증언하는 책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시간이 좀 흘러가지고 옛날에 하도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기억이 나실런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젊은 사람들이 예배 올 걸 예상하고 제가 말씀을 좀 더 준비를 했는데, 옛날 유교가 아주 강하던 시절에 공자님이 가르치고 또 유교의 교리 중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삼강오륜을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삼강오륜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이 납니까? 삼강오륜? 삼강이 뭡니까, 여러분? 군위 신강, 부위 자강, 부위 부강. 그게 삼강이에요. 여러분 그 뜻이 뭡니까? 임금은 신하들의 본보기가 돼야 된다. 왕을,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은 백성들의 본보기가 되어야 된다. 그게 바로 군위신강이죠. 그리고 부위자강이라고 합니다. 그게 뭡니까? 아비는 자식의 본보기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뭡니까? 부위부강. 남편은 아내의 본보기가 되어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삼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조금 뒤에 세월이 흐른 뒤에 이걸 해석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신하는 임금을 잘 섬겨야 된다. 그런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자식은 아버지를 잘 섬기라. 그리고 아녀자들은 남편을 잘 공개를 해라. 이게 삼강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오륜이 뭡니까? 여러분 잘 기억해 보면 알 거예요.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병, 장유유서, 붕우유신, 이렇게 다섯 가지가 오륜에 들어가는데 이 말뜻이 뭡니까?
부자유친이라고 하는 건 부모가 자식은 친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자간에는 친해야 된다. 꼭 아들이 아니라 아들, 딸 모두 부모와 친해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군신유의는 뭡니까? 임금은 자, 이 신하와 같이 임금은 의로워야 된다. 믿음을 가져줘야 된다. 그런 뜻이 되고요. 부부 유별은 아무리 부부라 하지만은 분명히 구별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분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즘 하도 남녀 동등하다. 요번에 프랑스 올림픽도 보니까 남자 선수, 여자 선수를 똑같이 한 명도 안 틀리게 평등하게 딱 만들어 놨더라고요. 일부러. 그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조금 이 말뜻이 흐려지는데, 그래도 부부 간에는 분별이 있어야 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가 장유유서가 뭡니까, 여러분? 늙은 사람과 젊은 사람 간에는 질서가 있어야 된다. 어른들에게 먼저 공개할 줄 알고 어른들에게 먼저 권하는 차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지금 무너지기 때문에 도덕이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에 뭡니까? 부모유신하는 건 친구지간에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그게 친구가 아니라는 거죠. 친구 간에도 꼭 믿음, 신뢰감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래전 우리가 배웠던 거지만은 새삼 한번 돌이켜보는 이유는 오늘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의 관계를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시대마다요, 젊은이들의 걱정하는 소리가 얼마나 많이 들리는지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법이 무너지고 남녀노소, 특별히 어른과 젊은 사람 간에 계층이 무너지고 사회가 혼란스러워지는 이걸 정말 어른들이 보기에 그 젊은이들의 일탈이 좋아 보일 리가 없는 거죠. 이것은 지금 문제뿐만 아니라 오래전부터 이 당시 어른들이, 젊은이들이 뭐라고 합니까? 버릇없다. 그렇게 말하면서 걱정을 했던 내용들입니다.
이 당시 젊은이들이 어른들을 향해서 어른들은 낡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 하고 반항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른 세대와 젊은이 세대 간의 생각이 다르고 갈등이 생기더라는 거죠. 이런 갈등은요, 아버지와 아들 간에도 존재를 하는 갈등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못 믿고 작은 실수라도 하면은 아들을 꾸짖습니다. 반면에 젊은이들은 어른들의 말과 행동에서 조금이라도 잘못된 점이라도 있다면은 그 어른 세대를 아예 불신을 해버리는 거죠. 믿지를 못하는 거죠. 가정에서 세대 간의 갈등이 심해지면은요, 그 가정이 화목할 리가 없습니다. 어른들은 젊은이를 감싸고 포용을 해줘야 하고, 젊은이들은 어른들을 존중하고 이해를 해줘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른들은 과거에 자기들이 젊은이였고요. 지금의 젊은이들은 조금만 세월이 지나면 바로 어른이 된다는 걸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어느 세대든지 지금 자기들 입장만 생각하면은 대화가 안 되고 다른 세대와의 단절이 일어나 버린다는 겁니다. 결국 사회에 존재하는 아름다운 전통들이 이어질 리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들에게서 보는 이 부자간의 갈등은 존재할 수 없는 단어였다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은요, 뜻과 목적하는 모든 것들이 일치를 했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사랑하고 또 아들은 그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일했다는 것이죠. 아버지는 이 아들을 증언하고 아들 되신 예수는 하나님 아버지의 참된 증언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아버지의 증언을 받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를 받았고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도 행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렇지만 스스로 아버지와 하나이심도 알았다는 것을 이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을 보면 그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스스로의 뜻대로는 어떤 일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고 예수님 스스로 결정할 수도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오늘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본인의 뜻대로 하지 않고요. 보내신 이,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신 것이나 그 성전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신 것, 그리고 마지막 심판을 선언하시고 행사하는 이 모두가 아버지의 뜻을 따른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행하심은요, 언제나 의롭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합니다. 사람의 평가에 의한 의로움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는 의로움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스스로를 위하여 증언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스스로 위하여 증언하면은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그 증언은 참이라고 할 수가 없다. 그렇게 딱 선언을 합니다. 자신을 위한 증언이 신뢰받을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있음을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한 증언이 참됨을 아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증언을 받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 아들을 보내셨고 아들에게 아버지의 사역을 위임하셨다는 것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알고 계시고 아들의 사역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아버지는 아들의 존재를 완전히 인정을 하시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알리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 보니까 요한의 증언을 살펴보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아버지의 증언을 말씀하셨을까? 이 당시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순종한다고 자기들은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 중에는 불순종하는 경향이 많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따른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자기들 욕망에 따라 자기들의 뜻을 이루려는 이기적인 경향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아버지의 뜻에 순, 완전히 순종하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는요, 신성모독을 한다 그러면서 비판하고 공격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증언을 말씀하시면서 이 세례 요한의 증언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사람들이 요한의 증거를 듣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이 큰 소리로 외치는 세례 요한의 외침은 두려워한다면은 그 요한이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의 외침도 두려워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요, 외치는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요한은 진리에 대하여 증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 그 사람들로부터 증언을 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비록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을 했지만은 예수님은 그에 대해 고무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직 아버지의 증언을 신뢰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요한의 증거를 말하는 이유는요, 사람들에게 구원이 필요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의 요한의 증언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요한은 요한 나름대로 귀한 일을 했다는 거죠. 요한을 뭐로 비유했습니까? 비추는 등불로 표현했죠. 사람들은 요한이 비추는 그 빛을 좋아했고 그 빛의 혜택을 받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한의 증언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증언이고 예수님도 인정하는 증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증언을 취하지 않으므로 요한의 증언이라도 예수님을 완전히 증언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증거보다 그 더 큰 증거를 지금 갖고 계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증거를 직접 갖고 계신다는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가 계획하신 일을 아들이신 예수님에게 위임을 해줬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버지가요, 아들 혼자만 그냥 내버려 두었겠느냐는 거죠.
여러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아버지는요, 아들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보내심과 사역의 위임을 알고 계십니다. 보내심과 사역의 위임이 곧 그 아들을 증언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보내신 신이 아들이신 예수님을 증언해 줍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보내시고 위임하셨으므로 당연하게 아들을 책임져 줘야 합니다. 아들에게 위임했다고 해서 그냥 방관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아들을 지켜보시고 살펴보시는 아버지가 그 아들을 인정하시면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 아버지의 음성을 듣지를 못합니다. 사람들은 아버지의 뜻을 알지를 못합니다. 다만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나 이 아들은요, 아버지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 아버지를 보았다는 겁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를 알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에도요, 여러분에게 만약에 믿음의 확신이 없다면 꼭 지금 하는 제 말씀을 잘 새겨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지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 이 시대에, 이 부곡동에 살고 있게끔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세상에 죄가 너무너무 많은 것을 아시고 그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내려보내셨다는 게 두 번째 사실이죠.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면서 죽도록 우리의 모든 심판을 거두어 주신 분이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그 죽어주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다 씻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믿는다면 벌써 여러분들은 영생을 얻은 겁니다. 여러분 복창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영생을 얻었다.
우리는 영생을 얻었다.
우리는 영원히 산다.
우리는 영원히 산다.
딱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 우리는 그만큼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데 죄를 짓지 않아야 하나님 품에 안긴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알게 모르게 만약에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깨끗하게 되도록 정결하게 회개의 기도, 하나님께 깨끗한 회개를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만 하면 여러분 다 끝난 거예요. 요 믿음만 가지면은 여러분들은 완전히 변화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 중에 딱 한 가지를 더 보태면 예수님 하나님의 명령이잖아요. 땅끝까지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 복음 전도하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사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 보니까 성경이 증언한 대상이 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혹시 우리가 경험한 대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만 하나님을 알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의 경험과 생각을 초월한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해 본 적은 없는가? 사람의 어리석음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대체 얼마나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해봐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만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아들이기 때문에 아들은 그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는 거죠. 아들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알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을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경험과 생각만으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담아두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하나님의 보내신 자가 되신 그 아들도 모르게 된다는 것이요. 자기가 모르면은요, 그 모르는 것을 인정하기 싫으니까 그 아들까지 거부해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부한다는 것은 믿지 않는 행위잖아요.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고집하면서 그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를 객관적으로 살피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들은 무지하면서 고집을 피우고요. 거기다가 교만하기까지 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영생과 성경의 증언을 이 시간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영생을 얻으려고 성경을 연구하지만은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삼십구 절 끝반절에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바로 예수님을 증언한다는 것이죠. 이 예수님이 바로 증언의 대상이 되심을 깨달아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